안녕하십니까. 국가대표 숲해설가 서기영입니다. 우리 공원이라든가 회사라든가 이런 주차장 근처 다 물어보면 울타리 삼아서 심어놓은 이 나무들을 많이 보시죠. 예. 뭘까요? 이 나무는 비밀이 있어요. 6월 말 7월부터 8월까지 9월까지도 가겠네. 그 사이에 이 동네에 있는 모든 부엉이란 부엉이를 다 불러 모읍니다. 그래서 이 나무에다가 다 숨겨놨습니다. 이 작은 나무에 부엉이가 엄청 많습니다. <laughs> 신기하죠? 부엉이가 왜 여와 있는지 한번 보러 갈까요? 어떻게 생겼는지 먼저 한번 봅시다. 여기 보면은 이런 거 보이죠? 요거 보이세요? 모양이 부엉이 같지 않습니까? 요게도 부엉이 세 마리 모아놨습니다. 맞죠? 그죠? 예, 동네 부엉이가 다 몰리드는 아주 희귀한 나무입니다. 보시면은 여기도, 와, 이쪽에도 완전 부엉이죠. 그죠? 여기 많네. 보세요. 그죠? 야. <laughs> 얘 나무 이름은 회양목입니다. 회양목. 우리 어른들은 옛날에 도장나무라고 기억을 합니다. 이 나무가 단단해서 이 나무를 가지고 도장을 팠거든요. 나무 도장. 그래서 도장나무라 그럽니다. 지금 제가 이제 여러분한테 보여드린 이거는, 이 부엉이는 이 회양목 도장나무의 씨앗입니다. 씨앗. 이거 보시면 요거에 요거를 한번 제가 손에 뜯은 거 있거든요. 한번 보실래요? 자, 손에 한번 보자. 이거 보시죠. 예, 부엉이 모양, 부엉이 세 마리가 붙어 있는데 이걸 해체를 하니까 부엉이 모양이 있는 것은 껍질입니다. 껍질. 씨앗의 껍질이고 요 옆에 요 6개 보이죠? 예, 여기 씨앗입니다. 부엉이 한 마리에 씨앗이 두 개가 들어가 있는 거죠. <laughs> 이 나무는 그 반상록 나무예요. 겨울에도 이렇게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. 꽃도 굉장히 이른 봄에 피는데 아무도 모르세요. 그게 문제예요. 이게 진달래, 뭐 벚꽃 이런 것보다 훨씬 일찍 꽃이 핍니다, 사실은. 근데 꽃 색깔이 이 뭐라고 하면 녹황색, 녹색에서 누런색 가까운 거 있죠. 그러니까 잎하고 구분이 안 가요. 그래서 꽃이 피는 줄 몰라요. 이런 꽃이.
근데 이때는 뭐가 있냐 그러면은 벌들이 다른 꽃들이 없기 때문에 이리로 다 몰립니다. 인기가 좋습니다. 그래서 막 양봉하는 데 온 것 같아요. 벌 소리가 웽 나는 게. 이 회양목이라는 이름은 우리나라 북한을 포함한 우리나라 지도 있잖아요. 그걸 펴가지고 중간을 딱 찍어버리면은 거기가 강원도인데 이북에 북한에 속하는 강원도예요. 그 강원도에 속하는 그 지점이 동네 이름이 회양이라는 동네입니다. 회양. 그 동네에 이 나무가 굉장히 많아요. 얘가 그 석회암 지대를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 나무가 회양목이 되었습니다. 중국에는 황양, 뭐 화양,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부릅니다. 매년 7월, 8월이 되면은 부엉이를 품고 있습니다. 굉장히 많이 품고 있습니다. 이렇게 부엉이 세 마리, 신기한 나무 회양목입니다. 더운 여름 끝나갑니다. 끝까지 건강관리 잘 하시고 아주 건강하십시오.